안녕하세요. 해인들 농장입니다. 저 사실 아직까지 봉지를 못 씌웠어요. 아, 이거 봉지 씌우는 게 문제가 아니고 알들이 너무 굵어가지고 봉지 씌우려니까 중간에 자꾸 끼는 거예요, 알이. 그래가 지금 이 차, 삼 차 알 쏟기 하고 있어요. 이렇게 약간 느리, 느리도록 지금 하, 봉지 씌우려 했는데 알이 너무 굵어져 가지고 지금 뭐 이 굵어져, 굵어져가 좋은 건 맞는데 지금 너무 굵어져 가지고 그래서 지금 다시 알 쏟기 하고 있어요. 싸기 전에 지금, 지금 삼 차 알 쏟기 중이에요. 진짜 많이 굵었죠? 아, 지금 알 빼는 중이에요. 다시. 벌써 엄지, 엄지손가락보다 더 커요. 네, 보시면 지금 너무 굵어가지고 알을 다시 빼고 있어요. 일단 굵기는 많이 굵었는데 이대로 봉지 씌우면 안 될 것 같아 가지고 굵죠? 일단 올해 포도는 잘 된 것 같아요. 노지는 더 좋아요, 이거보다. 일단 오늘까지 마무리하고 내일 다시 약 치고 봉지 씌울 겁니다. 이쁘죠? 올해도 맛있게 해놓을게요. 이거 알 굵는 거는 관주도 있는데 물 많이 풀면 돼요. 내가 봤는데 물 푸는 게 키포인트인 것 같아요. 아, 여기도 보시면 이제 여기 이제 다 뺐는데 알이 너무 굵어져 가지고 삼 차, 사 차 알쏟기 거의 다 끝났어요. 이제. 아, 자꾸 봉지 그냥 씌우려니까 마음에 안 들어 가지고 한 송이씩 다시 다 손보고 그래가지고 지금 다시 봉지 살라고요. 알이 진짜 많이 굵었어요. 이쁘죠? 예, 널찍널찍 해야 되는데 이렇게 보면 벌써 익었다. 씨. 아니, 한, 인자 칠월인데. 이 다 빼야 돼요. 좋았다. 알속기 연속인데. 진짜 잘 굵었죠?